이게 지금 환경미화원께서 그 바닥을 쓸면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청소를 하니까 전혀 좀 쉽게 쉽게 허리가 무리가 안 갈 수 있도록 바로바로 흡입됩니다. 요즘 전단지 때문에 많은 문제점이 있는데요. 이렇게 청소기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불법 전단지를 손쉽게 그 허리가 다치지 않게끔 이렇게 많이 편하게 청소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. 이 환경미화원들이 빗자루 쓰면 이게 잘 안 쓰러지거든요. 왜냐면 이게 금천구에 꼭 이렇게 지금 요즘 불법 폐쇄로 인해서 많이 골치가 아프니까요. 꼭 금천구 나서서 진공청소로 자동차로 하는 것처럼 좀 지하철 하는 것처럼 좀 환경미화원을 위해서라도 좀 이런 제도를 좀 빨리 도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이 물을 한번 뿌려봐 주십시오. 한번 보겠습니다. 한번 비가 오는 날 이게 흡입됩니다. 제가 물을 뿌렸습니다. 제가 물을 뿌려놓은 상태에서 제가 밟아보겠습니다. 제가 밟아보겠습니다. 편하게. 자, 밟아놓고 이게 흡입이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바닥에 대셔.
좀 슬며시 되는 것 같습니다. 비가 와도 문제가 없습니다. 비가 와도 흡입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청소가 마무리된 상태의 길거리입니다. 청소가 마무리된 길거리인데요. 진공 청소기로 흡입한 지 한 15분 만에 이렇게 길거리가 깨끗해졌습니다. 일반 그 환경미화원이 했다면 아마 딱 달라붙어서 그 청소하기가 많이 힘들고 청소부 미화원분들도 또한 이렇게 허리에 많이 통증이 갈 텐데 이렇게 청소기로 진공 청소를 하니까 말끔하게 15분 만에 길거리가 깨끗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